안녕하세요. 오늘도 민기의 책과 음악 사이 마음성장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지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다시 눈을 뜨고 어떤 기분인지 느껴보세요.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기분 좋은 하루가 되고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 찬 마음으로 채워주는 긍정확언 시작합니다. 아침에 눈을 뜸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뜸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뜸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오늘 하루가 기대가 된다. 오늘 하루가 기대가 된다. 오늘 하루가 기대가 된다. 몸은 활기차고 정신은 맑고 또렷하다. 몸은 활기차고 정신은 맑고 또렷하다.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로 가득하다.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로 가득하다. 긍정적인 생각과 에너지로 가득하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는 편안하고 저항이 없고 명확한 상태다. 나는 편안하고 나는 편안하고 저항이 없고 명확한 상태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차고 의욕이 가득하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차고 의욕이 가득하다. 나는 건강하고 활기차고 의욕이 가득하다. 그 무엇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다. 그 무엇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다. 그 무엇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소신 있게 행동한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소신 있게 행동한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소신 있게 행동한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용기 있게 도전한다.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용기 있게 도전한다.
아, 물결이 보여지나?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용기 있게 도전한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얘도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나는 나를 전적으로 믿는다. 나는 나를 전적으로 믿는다. 나는 나를 전적으로 믿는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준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준다. 나는 다른 이들에게 기쁨을 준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나는 오늘을 모두와 즐겁게 보낸다. 나는 오늘을 모두와 즐겁게 보낸다. 나는 오늘을 모두와 즐겁게 보낸다. 내가 가는 곳은 어디든 빛이 따른다. 내가 가는 곳은 어디든 빛이 따른다.
내가 가는 곳은 어디든 빛이 따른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있다. 모든 것에 감사하다. 모든 것에 감사하다. 모든 것에 감사하다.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다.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다. 새로운 하루에 감사하다. 오늘 하루가 기대된다. 오늘 하루가 기대된다. 오늘 하루가 기대된다. 몸은 활기차고 정신은 맑고 또렷하다. 몸은 활기차고 정신은 맑고 또렷하다. 몸은 활기차고 정신은 맑고 또렷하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나의 하루는 수월하고 아름답게 펼쳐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워간다. 나는 편안하고 저항이 없고 명확한 상태다. 나는 편안하고 저항이 없고 명확한 상태다. 나는 편안하고 저항이 없고 명확한 상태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지지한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행동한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행동한다. 나는 명확한 생각과 믿음으로 행동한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나는 성장하고 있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다. 나는 오늘을 즐겁게 보낸다. 나는 오늘을 즐겁게 보낸다. 나는 오늘을 즐겁게 보낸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 나는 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전파한다.